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일 목요일, 때를 따라 드리는 기도 네 번째입니다. 걱정과 불안이 엄습해 올 때 하나님께 연결되게 하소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John fourteen one. Let not your hearts be troubled. Believe in God. Believe also in me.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사울에게 쫓겨다니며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었던 다윗을 생각해 봅니다. 다윗은 요새에 있어서 안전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했기에 안전과 평안을 누렸음을 압니다. 요셉은 감옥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형통했고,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풀무불 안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털끝 하나 다치지 않았던 것처럼 저도 하나님 안에 거함으로 평안을 누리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거처로 삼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플러그를 꽂으면 배터리 걱정이 없고 수도를 연결하면 물 걱정이 없는데 매 순간 나를 혼미케 하는 걱정과 불안은 내가 연결되어야 할 곳에 제대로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임을 깨닫습니다. 나의 안전과 평안의 근거이자 나의 영원한 피난처 되시는 하나님께 단단히 연결되어 있기를 기도합니다. 내 삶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꼬리에 꼬리를 무는 염려로 달려가는 생각을 바꾸게 하옵소서. 염려가 나를 끌고 다니지 않고 내가 염려를 다스리는 자유를 주님 안에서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를 회복하게 하옵소서. 사막 한가운데서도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 폭풍을 잔잔케 하시는 하나님, 나의 신음에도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진정한 안전과 평안은 믿음의 대상에 달렸기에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를 깊이 묵상하며 걱정과 두려움에서 헤어나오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제 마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주님의 긍휼을 의지하오니 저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